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에이프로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중요 전달사항 한 가지 있습니다. 요번에 5월 28일 날짜부터 5월 31일, 요번 주 금요일 말일 날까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여기 번호 보이잖아요. 여기로 문자 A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이 6월 달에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급등 대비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만 기존에 문자를 보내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문자를 좀 보내주셔야 되고요. 자료 받으시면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까지 전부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은 본인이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 나오실 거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좀 박스권 장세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프로젠도 그렇고 모든 시장 자체가 2650포인트에서 2750포인트 사이에 갇혀져 있거든요. 이런 장세에서도 수익이 나셔야 되고 잘 빠져나가셔야 되기 때문에 요번에 특별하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구독하고 좋아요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전부 다들 받아가셔서 좋은 수익 나시고 지금부터 에이프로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프로젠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과대 낙폭 현상이 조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현재는요. 왜 그러냐면은 하방지선 잡고 있는 집중 물량이 뭉쳐져 있는 1323원 여기 부분이 떨어지면서 그것도 4% 가까이 떨어지면서 아랫꼬리가 얇은 봉이 나오고 두 번이나 나오면서 여기 지지선을 형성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사실 제가 수급 상황이나 차트 모양이나 OBV나 보면은 빠르게 다시 이렇게 반등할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거는 뭐 어떠한 수치적인 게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 부분에서 순환매 장세잖아요. 지금이요. 순환매 장세에서 보면은 특히나가 지금 돌아가는 섹터가 반도체 장비 부분이 먼저 주목을 받고 있고, 두 번째로가 이제 방산 부분이 들어가고 있고요. 세 번째로가 이제 들어가는 부분이 반도체 소재 부품주, 그리고 네 번째로가 이제 실적 부분, 그리고 이제 구리 가격에 돼 있는 지금 전선 관련된 주식들이 이렇게 순환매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직 안 오른 주식들을 보라고 하면은 바이오, 그리고 전기차 관련된 건데 완성차 업체들도 실적 부분에 들어가기 때문에 완성차 업체들은 빼버리고, 그러면은 남아있는 부분이 이제 2차전지 부분에서 나와 있는데, 2차전지 부분에서 올라가야 될 기업은 전고체하고 원통형 배터리 이쪽이 남아있고 원전 관련된 주식들이 남아있습니다. 여기만 지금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에이프로젠도 지금 바이오 섹터에 속해 있는데 지금 여기 부분에 수급 상태가 몰려있고 계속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생각보다도 하락폭이 크게 나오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부분에서는 괜찮거든요. 여러분들 여기 부분에서는 살만합니다. 지금요. 그러시기 때문에 지금 차트 부분으로 보면 크게 좀 볼게요. 여기 보면은 여기 부분에 지금 핵심 물량이 여기 부분에 뭉쳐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 부분하고 이렇게까지 들어왔던 거고요. 여기가 거래량 나오면서 OBV가 상승이 됐잖아요. 똑같이 여기 부분에서도 한 번이 들어왔던 건데 거래량 나오고 OBV는 그냥 계속적으로 우상향 처리되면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빠진 물량 자체, 여기에서 빠진 물량 자체가 그 핵심 물량 자체에서는 반영이 안 됐다는 거예요. 지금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핵심 중점적으로 가져가는 물량들은 매집 처리가 아직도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랫꼬리가 길게 나오는 이런 차트 모양, 그리고 오늘같이 3.07% 좀 과대 낙폭 현상이 나올 때는 이 주식을 조금씩 매수가로 가져가시는 거를 강력하게 좀 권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매수가 가져가시는 게 굉장히 좀 좋은 부분이거든요. 지금 현재 보시면 다른 섹터하고 좀 비교를 하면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 보면은 전혀 낙폭 현상이 일어나지 않고 그냥 계속적으로 스트레이트로 치고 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반대로 원전이래 방산 관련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동일하게 지금 진행이 되죠. 보면은 뭐 대부분 비슷합니다. 지금요. 근데 뭐 HLB도 지금 빠졌다가 다시 한번 이제 그 반등 처리가 오늘 15% 상승하면서 나오고 있죠. 아직 수급이 몰리지 않는 부분만 먼저 좀 체크를 하시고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상태는 사실 기업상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섹터별로 순환매 장세가 도는 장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는 중요한 거는 이제 실적 부분이 받쳐주면서 미래 가치가 있는 기업을 선택해야지 안전하다. 그 부분을 저는 이제 체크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사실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에는 크게 보면은 엄청나게 많이 하락폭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이제 역삼각형 수렴 패턴형의 이제 그런 차트 모양이 나오는데, 그러면 여기에서 대부분 이제 이런 주식시장에 이런 상승 곡선이 나오거든요. 그러는데 아무튼 이런 차트 모양 빼놓고도 바닥이 확인이 되어 있는 이 차트 모양에서의 수급, 여기 부분에서 매수를 하면 좋긴 하겠지만 아직까지 여기 전고점 52주 신고가 부분도 도착을 안 했고요. 역사적 신고가 부분도 올라가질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여기에서 또다시 지지선 형성을 하다가 빠진 부분에서 여기 부분에서 매수를 들어간다고 하는 건데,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좋은 선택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1차적인 상방 포지션은 1884원 여기가 맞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기 부분을 저항선으로 잡아놓은 거는 물량 매집 처리가 여기서 1차적으로 들어갔고 2차적으로 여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돌파가 됐을 때 좋은 모양새가 나오면은 1884원까지 그대로 끌고 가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한 거고, 사실은 1차적으로 매도가를 잡아봐야 될 부분은 1884원이 여기가 맞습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지금 1263원 여기 부분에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데는 한 30%에서 40% 정도는 그냥 들고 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럼 만약에 여기가 돌파가 돼서 여기 부분이 이제 돌파가 됐죠. 돌파가 돼가지고 OBV가 상승을 하면서 실적 부분이 받쳐주고요. 거래량이 나오면서 수주권이 나온다. 그러면은 52주 신고가 부분까지 한번 노려봐야 되는 거고, 52주 신고가 부분에서의 여기 이제 지금 에이프로젠이 들어간 임상 부분에서의 어느 정도의 실질적인 결과가 나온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가까지 한번 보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좀 구간별로 나눠서 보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1263원 여기 부분은 굉장히 좀 괜찮은 가격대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시장 상황 한 번만 좀 보도록 할게요. 외국인이 오늘 이제 콜옵션 매도가 지속적으로 나왔습니다. 다만 동시에 이제 풋옵션 매도도 지속되고 있어서 지수는 거의 멈춰 있는 듯해 힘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만 일부 업종이 선별적으로 상승을 했고요. 그간 기간 조정에 거쳤던 이제 반도체 군집 형태로 반등 중인 모습이고, 반도체 전공정 그리고 전공정 상승이 가온칩스나 칩셋 미디어처럼 디자인하우스 그리고 IP 기업들까지 좀 번지는 모습입니다. 지수는 거의 등락 없는 보합권에 있는 상황인데요. 업종별로 보시면은 뭐 여기 이제 여기서 체크를 그냥 바로바로 해드리기는 좀 바빠서 반도체하고 화장품 그리고 바이오테크, 반도체, 방산, 원전, 디플 업종이 강세를 보이고요. 시장 분위기는 그래도 많이 좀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계속 실적 장세에 이어질 기업들 좀 잘 지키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프로젠 뉴스 한번 좀 확인을 해보시면 원자력위원회 승인 유일 원전 누콩 기술 부각, AI 원전 노후성계 더 필요해가지고 사실 지금 원전주가 오늘 아까 봤던 거 다시 보시면 조금 아쉬웠던 게 이겁니다. 사실 오늘 원전 관련돼 가지고 주가 상승이 많이 일어났는데 에이프로젠이 여기에 반영이 아직 안 됐어요. 근데 사실 지금 뭐 원전 관련된 주식들 중에 뭐 다원시스, 한전 이런 회사들도 아직 반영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에이프로젠도 지금 반영이 된 기업이 있고 안 된 기업이 있습니다. 순환매 장세로 돌아가는 것 같기 때문에 이 부분도 지금 분명히 들어올 거기 때문에 입구 지키기를 하실 때도 여기 부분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매수가 지금 가져가시는 거를 적극 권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번에 5월 28일 날짜부터 5월 31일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까지, 말일날까지죠. 위에 보이시는 번호, 여기 번호 보이시잖아요. 여기로 문자 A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이 6월 달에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급등 대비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죄송합니다만 기존에 문자를 보내신 분들도 다시 한번 문자는 꼭 보내주셔야 되고요. 자료 받으시면 주의사항이 거기에 매수가, 매도가, 예상수익률, 날짜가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그대로 따라서 하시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신 것보다 분명하게 높은 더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고요. 제가 두 번째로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이 카카오톡방 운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를 운영을 하는 이유는 사실 여러분들께서 매수가랑 매도가 그리고 골치 아픈 종목이랑 제가 추천드린 종목에 대해서 대처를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기업들을 매수를 하셨으면 매도를 하는 순간까지 추적이라는 걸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를 저희 직원 6명이서 지금 대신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A라고 보내시면은 저희가 이것도 무료로 입장시켜드려 가지고 관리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시니까 문자 보내셔가지고 들어오셔서 하시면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기술적 분석과 세력 평단가 계산, 이거에 대해서 많이들 조금 여쭤보시는데, 이거는 문자 보내시면은 항상 말씀드렸듯이 책이나 USB로 해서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곧 있으면은 유료로 전환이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특히나 이 책은 저희가 인쇄소에 맡겨서 나오는 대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일주일 정도 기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한 권 할 때마다 좀 솔직히 비용이 들어갑니다. 많이요. 그런데 지금 신청자가 너무 많으셔가지고 이거를 전부 다 무료로 해드리기 좀 힘들어서 아직까지는 무료입니다. 그러시니까 빨리 좀 문자를 보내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시고요. 유료로 전환되면 저희도 이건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땐 비용을 뭐 일부분이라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좀 말씀을 미리 드리는 거고요. 지금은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건 차트 모양 하나하나 이렇게 다 돼 있고, OBV 투자자 매매 동향 수급 상황 이거 다 글로 하나하나 다 써놨습니다. 이게 700개가 넘어가고요. 이게 1000개가 넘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아마 기업 분석 끝나고 나서 두 번째로 매수하고 매도 들어가실 때요, 아마 이거 가지고 계시면은 그냥 그대로만 따라 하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꼭 다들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진교수, 저는 절대로 그 금전적 요구나 물질적 요구를 하질 않습니다. 근데 요즘에 저를 사칭해가지고 그런 연락이나 아니면 그런 영상이 올라오는 게 많이 있다고들 하더라고요. 근데 절대로 그런 거 하지 않으니까 전 주식 투자에 대해서 이제 자산이나 그리고 노후 준비도 하셔야 되잖아요. 그 몇 가지 없는 방법 중에 하나가 주식 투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긍정적이고 올바른 방향으로 투자를 진행하셔서 좋은 방향으로 이제 정보 공유나 아니면은 이런 좋은 기업에 대해서 설명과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이제 관리 처리까지 이렇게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에이프로젠은 매도하는 순간까지 저는 항상 관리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관리 처리 해드릴 거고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